용접 산업기사 필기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지 않아도 정답이 바로바로 체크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팔십 문항으로 강의 내용에서 붉은색, 보라색은 시험 문제에 대한 정답과 바로 연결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강의는 짧은 시간에 많은 내용을 전달해 드리고자 성우 목소리로 진행됩니다. 자, 그럼 팔십 문항 시작하겠습니다.
일. 피복 아크 용접 시 안전 홀더를 사용하는 이유는 용접 작업 중 전격 예방이다. 이. 용접재의 판 두께를 측정하는 측정기로 가장 적당한 것은 버니어 캘리퍼스이다. 삼. 순철은 상온에서 알파, 철의 페라이트의 조직을 갖는다. 사. 용접부 검사에서 비파괴 시험법에 속하는 것은 형광침투 시험이다. 오. 용접 이음의 설계로 가장 좋은 것은 잔류응력이 적게 되도록 한다. 육. 일반적으로 주철의 탄소 함량은 이 점 일일에서 육 점 육칠 퍼센트이다. 칠. 인접 부분, 공구, 지그 등의 위치를 참고로 나타내는 데 사용하는 선의 명칭은 가상선이다. 팔. 치수 기입 시 구의 반지름을 표시하는 치수 보조기호는 에스알이다. 구. 용접 변형 방지법 중 용접부의 뒷면에서 물을 뿌려주는 방법은 살수법이다. 십. 연강용 피복 아크 용접봉 중 내균열성이 가장 좋은 용접봉은 저수소계이다. 십일. 용접부의 구조상 결함인 기공을 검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초음파 검사이다. 십이. 금속의 일반적인 특성은 고체 상태에서 결정 구조를 가진다. 십삼. 일반적인 자분 탐상 검사를 나타내는 기호는 엠티이다. 십사. 잔류 응력 측정법의 분류에서 정량적 방법에 속하는 것은 응력 이완법이다. 십오. 겹쳐진 부재의 홀 대신 좁고 긴 홈을 만들어 용접하는 것은 슬롯 용접이다. 십육. 도면 용지의 에이 제로의 크기는 팔백사십일 곱하기 천백팔십구이다. 십칠. 가장 두꺼운 판을 용접할 수 있는 용접법은 일렉트로 슬래그 용접이다. 십팔. 금속 재료 중 전기 전도율이 가장 큰 것은 구리이다. 십구. 피복 아크 용접기의 구비 조건은 사용 중 온도 상승이 적어야 한다. 이십. 아크 용접 피복재의 종류 중에서 슬래그 생성재로만 짝지어진 것은 산화철, 규사, 장석, 석회석, 일미나이트이다. 이십일. 탐촉자를 이용하여 결함의 위치 및 크기를 검사하는 비파괴 시험법은 초음파 탐상 시험이다. 이십이. 테르밋 용접에서 테르밋재란 알루미늄과 산화철의 분말 혼합물이다. 이십삼. 내균열성이 가장 우수하고 제품의 인장 강도가 요구될 때 사용되는 용접봉은 저수소계이다. 이십사. 불활성가스 금속 아크 용접 시 사용되는 전원 특성은 정전압 특성이다. 이십오. 탄소강 단강품인 에스에프 삼사공 에이에서 삼사공이 의미하는 것은 최저 인장 강도이다.
이십육. 용접 결함 중 비드 및 균열의 원인이 되는 원소는 수소이다. 이십칠. 초음파 경사각 탐상 기호는 유티, 에이이다. 이십팔. 점용접의 삼 대 주요 요소는 용접 전류, 가압력, 통전시간이다. 이십구. 용접 제품의 열처리 선택 조건과 가장 관련이 적은 것은 가공 경화이다. 삼십. 용접 시공 시 엔드 탭을 붙여 용접하는 가장 주된 이유는 용접 시작점과 종점의 용접 결함 방지이다. 삼십일. 플래시 버트 용접의 과정 순서는 예열, 플래시, 업셋 순서이다. 삼십이. 비열이 가장 큰 금속은 마그네슘이다. 삼십삼. 용접 금속의 균열 현상에서 저온 균열에서 나타나는 균열은 루트 균열이다. 삼십사. 종이의 가장자리가 찢어져서 도면의 내용을 훼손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긋는 선은 윤곽선이다. 삼십오. 가스용접으로 주철을 용접할 때 가장 적당한 예열 온도는 오백에서 육백 도씨이다. 삼십육. 탄소의 함유량이 가장 적은 것은 연강이다. 삼십칠. 습기 제거를 위한 용접봉의 건조 시 건조 온도가 가장 높은 것은 저수소계이다. 삼십팔. 용접부 취성을 측정하는 데 가장 적당한 시험 방법은 충격 시험이다. 삼십구. 청열 취성이 발생하는 온도는 약 이백오십 도씨이다. 사십. 불활성 가스 텅스텐 아크 용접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가스는 아르곤이다. 사십일. 용접부의 저온 균열은 약 이백 도씨 이하에서 발생한다. 사십이. 시멘타이트에서 철의 원자비는 칠십오 퍼센트이다. 사십삼. 피복 아크 용접에서 피복재의 주된 역할은 용착 금속의 급냉을 방지한다. 사십사. 용접 구조물의 수명과 가장 관련이 있는 것은 피로강도이다. 사십오. 용접용 케이블 이음에서 케이블을 홀더 끝이나 용접기 단자에 연결하는 데 쓰이는 부품의 명칭은 케이블 러그이다. 사십육. 연강판 가스 절단 시 가장 적합한 예열 온도는 약 팔백에서 구백 도씨이다. 사십칠. 탄소강의 용접에서 탄소 함유량이 많아지면 낮아지는 성질은 연신율이다. 사십팔. 가스 용접에서 사용하는 지연성 가스는 산소이다. 사십구. 막대기 이음부의 홈의 형상으로만 조합된 것은 I형, V형, U형, H형이다. 오십. 비파괴 검사법 중 표면 결함 검출에 사용되지 않는 것은 유티이다. 오십일. 핸들이나 바퀴의 앞 및 축 구조물의 부재 등의 절단면을 구십 도 회전하여 그린 단면도는 회전 단면도이다. 오십이. 용접 구조물을 조립할 때 용접 자세를 원활하기 위해 사용되는 것은 용접지그이다. 오십삼. 구리 및 구리합금의 가스 용접용 용제에 사용되는 품질은 붕사이다. 오십사. 점용접의 삼 대 요소는 가압력, 통전시간, 전류의 세기이다.
오십오. 대상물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표시하는데 쓰이는 선의 종류는 가는 파선이다. 오십육. 텅스텐 전극봉을 사용하는 용접은 티아이지 용접이다. 오십칠. 연소의 삼 요소는 가연물, 점화원, 산소 공급원이다. 오십팔. 유전, 습지대에서 분출되는 메탄이 주성분인 가스는 천연가스이다. 오십구. 강연 연화 및 내부 응력 제거를 목적으로 하는 열처리는 annealing이다. 육십. 용접 접합면에 홈을 만드는 주된 이유는 완전한 용입을 위해서이다. 육십일. 압접에 속하는 용접법은 단접이다. 육십이. 사람의 팔꿈치나 손목의 관절에 해당하는 움직임을 갖는 로봇으로 아크 용접용 다관절 로봇은 관절 좌표 로봇이다. 육십삼. 아크 용접 시 발생되는 유해한 광선에 해당되는 것은 자외선이다. 육십사. 엠아이지 용접 시 사용되는 전원은 직류의 정전압 특성을 사용한다. 육십오. 주철 용접부 바닥면에 스터드 볼트 대신 둥근 홈을 파고 이 부분에 걸쳐 힘을 받도록 용접하는 방법은 로킹법이다. 육십육. 용접에 의한 용착금속의 기계적 성질에서 용접 시 발생하는 급열, 급냉 효과에 의하여 용착금속이 경화한다. 육십칠. 납땜에 쓰이는 용제가 갖추어야 할 조건은 모재와 친화력을 높일 수 있으며 유동성이 좋아야 한다. 육십팔. 용접성 시험 중 용접부 연성 시험에 해당하는 것은 킨젤 시험이다. 육십구. 도면에 사용하는 윤곽선의 굵기로 가장 적합한 것은 영 점 오 밀리미터이다. 칠십. 교류 아크 용접 시 비안전형 홀더를 사용할 때 가장 발생하기 쉬운 재해는 전격 재해이다. 칠십일. 철, 탄소 평형 상태도에서 감마철의 결정 구조는 면심 입방 격자이다. 칠십이. 도면에는 도면의 크기에 따라 굵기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윤곽선을 그린다. 칠십삼. 용접의 분류 방법 중 아크 용접에 해당하는 것은 submerged 용접이다. 칠십사. 가스 쉴드형으로 파이프 용접에 가장 적합한 용접봉은 고셀룰로스계이다. 칠십오. 사십오 도 모따기의 기호는 C이다. 칠십육. 경도가 가장 낮은 조직은 페라이트이다. 칠십칠. 산화철 분말과 알루미늄 분말의 혼합제에 점화시켜 화학 반응을 이용한 용접법은 테르밋 용접이다. 칠십팔. 아크 용접법과 비교할 때 레이저 하이브리드 용접법의 특징은 입열량이 낮다. 칠십구. 아크열을 이용한 용접 방법에는 티그 용접, 미그 용접, 플라즈마 용접이다. 팔십. 용접 길이 일 미터당 종수축은 약 일 밀리미터이다.
자, 여러분들 용접 산업기사 필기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족집게 팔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일 회부터 최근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공부하신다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데 있어 또는 학교 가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